그림과 같이 원점 거리가 일인 점 P에 대해서 선분 오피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자. 점 P에서 Y는 X에 내린 수선의 발을 Q라고 하고 이 피큐의 중점을 M이라고 했을 때 M점의 Y좌표가 최대일 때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목표는 M의 Y좌표를 구해야 될 겁니다. 자, M의 Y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P점은 지금 세타로 돌아가고 있으니까 코사인 세타, 지름의 길이가 일이지 맞지? 그래서 코사인 세타, 컴마 사인 세타로 표현이 될 겁니다. 자, 그리고 피큐의 직선의 기울기는 당연히 마이너스 일이다. 수직이 되니까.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그 다음에 더하기 사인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x 더하기 코사인 더하기 사인 이렇게 된다. 자, 그러면 이 직선과 y는 x가 만나는 교점을 구해야 된다. 그래서 교점을 구하게 되면 여기에서 y는 x와 연립해야 되니까 같다라고 두면 x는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코사인 더하기 사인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x값은 이분의 코사인 더하기 사인 이렇게 됐다. 자, 그러면 Q점의 지금 뭘 구한 거냐면 Q점의 x좌표를 구한 거지. Q점은 y는 x 위에 있기 때문에 이분의 사인 코사인 이분의 사인 더하기 코사인이 될 겁니다. 우리의 목표는 이제 뭐냐면 m의 y좌표를 알아야 된다. M의 y좌표를 알기 위해서는 이 y값과 이 y값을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된다. 맞지? 그래서 m의 y좌표는 사인 세타와 이분의 사인 더하기 코사인 세타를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위아래 이 곱해버리면 사분의 이 곱해지기 때문에 삼 사인 그 다음에 코사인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정리하면 m의 y좌표는 사분의 삼 사인 세타 더하기 사분의 일 코사인 세타로 표현이 된다. 자, 그러면 이제 뭐라고 했냐면 중점을 m이라고 m의 y좌표가 최대일 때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맞지? 어, 최대일 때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삼각함수를 어떻게 해야 된다? 합성을 해줘야 되겠다. 합성을 하면 사분의 삼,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제곱해서 루트 씌우면 사분의 루트 십이 되고 사인 x 더하기 알파가 되고 그 다음에 알파 값은 여기에서 루트 십을 나눠주면 코사인 알파가 나옵니다. 그래서 코사인 알파는 이 수를 이 수로 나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게 코사인 값이야. 그래서 루트 십분의 삼, 사인 값은 코사인 앞에 있는 이 수를 이 수로 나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루트 십분의 일이 된다. 얘는 덧셈 정리, 사인의 덧셈 정리에서 나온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코사인, 우리가 사인 덧셈 정리할 때 신코, 코신 이렇게 외웠기 때문에 그렇게 풀면 훨씬 더 편하게 풀 수가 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 y좌표가 나왔는데 최대값이 되기 위해서는 최대값이 되기 위해서는 이 값이 사인이 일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가 얼마가 돼야 된다? 이분의 파이가 되면 되겠다. 맞지? 그래야지 사인 값이 일이 됩니다. 그러면 얘가 이분의 파이가 돼야 되니까 우리가 최대일 때 탄젠트 세타 값을 구해야 되는데, 아, 여기에서 세타. 자, 그러면 세타 더하기 알파가 이분의 파이가 되면 된다. 그러면 세타 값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탄젠트 세타를 구해야 되는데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 그러면 탄젠트 이분의 파이가 있으니까 얘는 코탄젠트 알파가 될 겁니다. 자, 코탄젠트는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코탄젠트는 반대로 사인분의 코사인 하면 된다. 그래서 사인분의 코사인 해버리면 답은 삼이 나온다. 그래서 최종 정답은 사 번.